안녕하세요. 봄 햇살이 눈부신 아침에 모란 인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아직도 목소리가 잠겨 있어요. 네, 이번 주 코디는 새로운 신상과 또 그동안 품절되었다가 많은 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다시 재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로 코디해 봅니다. 먼저 보이는 이 제품은요, 새로운 신상인데 스커트가 또 너무 멋스럽게 나왔고요. 스커트의 컬러감 또한 우리 베이지 컬러 중에서 최고의 멋진 베이지색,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그런 컬러 톤이고요. 스커트의 디자인 또한 아주 심플하면서도 멋스럽고, 네, 스티치의 선이라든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온 그런 스커트 사이즈별로 나왔고요. 네, 스커트의 주머니 또한 옆 라인을 살짝 넘어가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서 어, 기본의 어, 주머니 디자인보다 훨씬 세련돼 보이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위쪽에는 우리 레더 자켓, 아이보리 톤의 레더 자켓인데요. 지금부터 너무나 잘 입어지는 그런 자켓과 숏이죠. 네, 안쪽에 그린 톤의 후드, 면티, 이렇게 세 가지로 코디를 해보았더니 전체적인 컬러 조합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네, 그런 코디가 되겠고요. 네, 숏 자켓, 숏 레더 자켓 아이보리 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보이더라고요. 아래쪽에 베이지 컬러의 스커트랑 아주 어, 너무나 잘 매치가 되는 그런 한 벌 코디를 첫 번째 제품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네, 안쪽에 어, 후드티가 그린, 아주 짙은 딥 그린의 네, 후드티를 같이 코디해 보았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주 우아하면서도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네, 옆선도 너무나 정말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한 벌의 코디입니다.
스커트의 소재는 면과 예, 폴리가 섞였는데요. 입으시기 편하면서도 또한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아, 스커트의 길이감, 우리가 신발을 뭐 다나라든지 어, 앵글, 봄부츠와 같이 예, 코디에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예, 뒤쪽에 스커트 주머니 또한 정성스럽게 나온 네, 그런 스커트입니다. 베이지 컬러와 예, 아이보리 톤이 잘 어울리는 그런 조합이었고요. 네, 지금 보이는 어, 이 모헤어 가디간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나왔어요. 연핑크인데요. 실제 보면은 더욱더 예쁜 연핑크 톤, 파스텔 톤이죠. 그러니까 예, 파스텔 톤의 모헤어 가디건인데요. 보기는 저렇게 사이즈가 작아 보여도 어, 엔간한 작은 칠칠까지도 입어지는 스판력이 굉장히 좋답니다. 네, 실제로 보시면 뭐라 그래요? 이 조직이 아주 어, 부드러우면서도 얇으면서 어, 지금 간절기에 어, 안쪽에는 또 나시를 입고 입으셔도 코디가 잘 될 가디건이고요. 지금 뭐 가디건이 굉장히 잘 입어지는 그런 계절이죠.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예, 추천을 드린답니다. 연 파스텔 톤의 연 핑크가 아주 화사하게 보이는 예, 그런 핑크 톤이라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네, 안쪽에 우리 그 핑크 톤의 스트라이프 무늬와 같이 코디를 해서 어, 청바지를 입으셔도 멋지고, 뭐 아이보리 톤의 면바지, 어떤 스타일의 예, 하의를 걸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코디가 되겠고요. 예, 니트의 짜임 패턴이 너무 괜찮게 보이더라고요.
네, 약간 다, 날씨가 더울 때는 안쪽에 반팔티나 나시를, 그 민소매를 같이 코디해 입으셔도 잘 어울릴 그런 가디건이고요. 뭐 소매 없는 원피스에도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주 고운 선의 가디건 보여드립니다. 아주 화사하게 보이는 예쁜 가디건이랍니다. 뒷모습이고요. 네, 저렇게 숏, 길이감이 숏해야 어, 예쁘게 보이겠죠? 세련돼 보이고, 너무 길면 좀 나이 들어 보이고 루즈해 보이는, 네, 가디건이었습니다. 네, 저렇게 청바지랑 같이 코디해 입으셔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아주 봄날에 화사하게 입어질 그런 코디였습니다. 네, 다음 보이는 이 제품은 보라색 후드도 티인데요. 너무나 많은 주문을 주셔서 저희가 품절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으셔서 다시 재진행을 하였답니다. 예, 그래서 어, 여분이 좀 남아 있고요. 음, 다시 재진행을 한 제품 올려보고요. 아래쪽에 어, 바지는 연보라 톤의 면배기 바지, 짙은 청보라와 연보라의 한벌 조합이 또 아주 멋스러운, 예, 컬러의 코디가 됩니다. 네, 와이드 톤의 와이드 바지도 어, 앞 영상에 나왔습니다만은 와이드 톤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 와이드 팬츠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요. 네, 요 바지는 배기 바지죠. 제일 편하고 잘 입어지는 배기 바지, 예, 또 원하시기 때문에 같이 재진행을 하였고요. 네, 이렇게 한벌 보라톤의 코디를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이 제품, 어, 그린톤의 아, 후드 가디건인데요. 너무너무 주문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품절이었어요. 또 가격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으셔서 제가 또 어쩔 수 없이 재진행을 하였고요. 지금은 장수가 조금 남아있는 편이라서요. 예, 어, 제품이 굉장히 조금 고급스럽게 나왔답니다. 네, 전체적인 마감 처리도 너무나 깔끔하고 세련되게 나왔고요. 어, 소재 또한 울 백 퍼센트다 보니까 아주 고급지게 보이죠. 뭐 봄철에 지금부터 안에 가벼운 이너 하나 입으시고 그냥 편하게 걸치셔도 아주 세련되고 멋스럽게 보이는 그런 집업, 우리 중년님들 좋아하시죠? 거기에다가 그린 톤이라서 더욱더 좋아하시고요. 바느질 깔끔하게 고급 바느질. 예. 그러나 가격은 조금 있답니다. 그래도 예, 다들 좋아하시는 제품 오늘의 마지막 영상으로 올려봅니다. 여러분 봄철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